네, 한상진 씨, 네, 함께 하겠습니다. 정면입니다. 자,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네, 네, 상남자의 상징 한상진 씨가 면도기로 수염을 길렀습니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네, 정면을 보면서 한상진만의 네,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네, 아, 저 미모 포즈인데요. 네, <laughs> 자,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미안, 미안. 자, 오른쪽 봐주시고요. 오른쪽, 오른쪽도 다시 한번. 네, 자, 왼쪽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네, 마지막 저를 보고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네, 어, 네,
아, 저의 매력은 어, 지금 이 작품을 시작하면서 길렀던 이 오 밀리미터 내외 수염이 아닌가. 이거 관리하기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어, 네,
그래서 면도기 세 개를 사가지고 지금 매일매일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박찬호 씨보다 훨씬 멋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저는 로다주를 약간 한 건데 박찬호 씨라고 해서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제 관전 포인트가 달랐네요.
아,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네.